안녕하십니까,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오늘 밀양시 산외면 은광리라는 곳입니다. 여기는 어, 밀양 아이씨에서 내리면 오 분 거리에 있는 위치입니다. 거기요, 마을 뒤쪽에 위에 딱 들어 얹혀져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하나를 보러 왔습니다. 지금 이 집 안에 들어와 가지고 있는데, 어, 이 집 안에 외부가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. 이 뒤쪽으로는 돌담으로 딱 경계를 만들어가 뒷집이 이렇게 만들어 놔 가지고 있고, 이 앞쪽으로는 이 꽃나무를 딱 심어 가지고 집이 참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잔디 마당이 있고 약 한 열 평 정도의 텃밭이 있습니다. 정리가 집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가지고 있네요. 이 집하고 이 뒷집, 이 담하고 사이에 약간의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텃밭을 해도 되고 뭐 꽃나무 같은 걸 심어놔면 참 이쁠 듯 합니다. 그리고 집 앞쪽으로는 어, 여기는 매화나무 같으네요. 이 매실하고 뭐 이런 과실수 같은 걸 좀 심어놓은 것 같고, 그 앞쪽에는 어, 이게 뭐 철판 같은 거로 가지고 막아가서 울타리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이건 무슨 이유에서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네요. 그리고 집 앞쪽으로 데크를 쭉 뽑아 가지고 아주 뭐 집 앞에서 활용하기 좋게 만들어 놨네요. 이게 장독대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 자그마한 창고도 있습니다. 간이 창고를 만들어 놨네요. 돌담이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.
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입구에 신발장이 있고 삼중 중문이 있습니다. 집을 들어오면은 왼쪽은 주방과 거실이 있고 그 바로 보이는데 욕실이 있고 오른쪽에는 어, 안방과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이 집 구조가 어느 정도 뭐 풍수를 보고 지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이 오른쪽에 안방부터 가보겠습니다. 와, 안방이 굉장히 넓네요. 어, 창도 이 남하고 서로 창이 나가지고 있어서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이 작은 방은 또 동으로 창이 나가 있어서 여기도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네요. 여기는 욕실입니다. 욕실이, 어, 욕실이 상당히 넓고 괜찮습니다. 깔끔하게 돼가지고 있네요. 그리고 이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. 거실도 남서향으로 크게 창이 나가지고 있어가지고 집이 훤합니다. 주방입니다. 주방 옆으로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이 집의 특징이 적재적소에 창을 잘 내가지고 집이 아주 환하고 밝고 괜찮습니다. 집을 전체적으로 둘러봤습니다. 이 집을 둘러보니까 집도 맨 뒷집 바로 마을 끝에 있어 가지고 집도 조용하게 앉아 있고, 집이 또 앉은 방향이 거실이나 안방 같은 경우는 거의 남서향에 가깝고 안방 같은 경우는 거의 남향에 가깝습니다. 어, 집을 보니까 집 뒤로도 약간 산이 있어 숲이 이루어져 가지고 있고, 어, 앞은 또 딱 들어 얹혀져 있고 이래서 집이 앉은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둘러보니까 집 안팎으로 거의 손댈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어, 안에도 뭐 그냥 들어와서 사시면 될 듯 하고, 어, 집 앞에도 그 위에다가 지금 데크 위쪽으로 그 비가 온다든지 이러면은 씌울 수 있는 그 가림막도 만들어 놨고, 지금은 걷어난 상태인데 만들어 놨고 이래서 어, 집은 사시면은 그냥 와서 뭐 주말용 주택으로 쓰셔도 되고 직접 와서 사셔도 될 만한 그런 아주 괜찮은 주택 같습니다.
아, 금액도 이 동네는 원래 은강리라는 동네가 아주 비싼 동네입니다. 근데 이 정도 금액 같으면은 뭐 적당한 것 같고 이래서 적극 권장드리고 싶은 그런 주택입니다. 아주 괜찮은 주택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